네, 지금 상황은 페어웨이, 파파이브 페어웨이에서 lie가 상당히 좋은 상태이고 한 이백삼십 야드 정도 되는 페어웨이 우드를 쳐야 되는 상황인데요. 사실 많이들 부담스러워 하세요. 티가 없는 공을 <laughs> 우드로 쳐야 된다는 게 저희도 시합하면서 좀 떨리는 상황에서는 많이 어렵긴 한데요. 제가 오늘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페어웨이 우드를 치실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방법은요. 볼 위치는 기본적으로 다 아실 거예요. 아이언보다는 약간 왼발, 왼발 쪽, 왼발 뒤꿈치 쪽에 드라이버와 비슷하게 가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조금 완만한 스윙으로 백스윙도 좀 길게 쭉 뻗어서 넓게 갔다가 내려올 때도 조금 폭을 넓게 해서 클럽 페이스가 완만하게 들어와서 임팩에 들어갈 수 있게끔 그걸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채, 채가 길다 보니까 스윙이 이렇게 가파르거나 손으로만 들게 되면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적게 돼서 타이밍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은 완만한 스윙, 넓고 완만한 스윙이고요. 두 번째는 인위적으로 띄우려고 하시다 보니까 체중 이동이 전혀 되질 않고 뒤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공을 띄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러지 마시고 첫 번째 말씀드린 팁을 생각을 하시면서 완만하게 넓게 내려온다 생각하시고 왼발을 디뎌준다는 느낌으로 체중 이동을 확실히 하시면 조금 더 공이 쭉 뻗어나가면서 팔로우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